자, 개인으로 오면 어, 이 주택부터 시작한다. 그런데 시작할 때는 조정지역 안에 있을 때다. 그때는 이 주택이니까 돌덩이 두 개. 예, 여기 이백 있네, 이백. 돌덩이 하나당 얼마라고요? 이십. 자, 사 주택 아니고 바뀌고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. 그러고 돌덩이 네 개를 던져버립니다. 돌덩이 하나당 얼마? 이십. 자, 삼 주택만 따로 따지면 됩니다. 삼 주, 삼 주, 삼 주택인데 조정 대상 지역 밖에 있으면 그냥 이 주택처럼 취급해서 돌덩이 두 개만. 그런데 삼 주택인데 조정지역 안에 있어. 그럼 좀 무겁게 때려야 되겠죠. 어느 수준으로? 네 개 수준으로. 사 주택 수준으로. 그래서 이렇게 똑같아지는 거죠. 기가 막히죠? 예. 여러분, 이런 설명 아마도 그동안 듣지 못하였고 앞으로도 꽤 긴 시간 못 들을 수도 있는데 제게 듣는 겁니다. 앞으로 이런 종류의 팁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